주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의 아들이시여, 내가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영적 이스라엘인 그리스도인과 나의 조국 대한민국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이 길을 가리라. 좁은 문 좁은 길 나의 십자가 지고 나의 가는 이 길 끝에서 나는 주님을 보리라. 영광의 내 주님 나를 맞아주시리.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주님 다시 오실 때까지 나는 일어나 달려가리라. 주의 영광 온 땅 덮을 때 나는 일어나 노래하리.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온 세상 구주시라. 내 사모하는 주님 영광의 왕이시라. 영광의 왕이시라.
신앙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는 것입니다. 그 실체는 예수님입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약속을 붙잡고 승리하기를 소망하면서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겠습니다. 묵상 기도를 드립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내게로 돌이켜 구원을 받으라. 나는 하나님이라 다른 이가 없느니라. 세상에 있는 모든 생물에게 소생의 기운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지난날 은혜의 날개 아래 영육간의 평강을 주신 하나님께 존귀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오늘도 그 은혜와 사랑을 갚을 길 없어 저희 모두가 예배를 드리오니 성삼위 하나님께서 임재하사 흠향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목마른 사슴 같은 저희를 위해서 흘리신 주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샘에서 넘치는 생명수가 저희 영혼의 기가를 해결하게 하옵소서. 이 예배를 통하여 존귀와 영광이 오직 성삼위 하나님께 열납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의 아들이시며 우리의 구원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오백오 장 온 세상 위하여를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도신경을 고백하심으로 우리의 믿는 바를 하나님께 고백을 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가 아직 시위대 뜰에 갇혀 있을 때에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두 번째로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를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오늘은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일 절로 삼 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순종하는 믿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여러분은 이 세상의 모든 일이 다 하나님의 일이라는 사실을 알고 있습니까? 많은 사람들이 모든 일을 자기가 해야 되는 줄 알고 있습니다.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입을까? 무엇을 마실까? 어떻게 살까 하는 것이 인간이 해결해야 될 일인 줄로 생각하고 그것들을 인간의 수단과 방법으로 해결하려고 하다가 능력이 부족하여 일이 첩첩이 쌓이게 되고 세계가 혼돈 속에 빠지게 됩니다. 그러나 일은 하나님의 것이며 사람은 창조될 때부터 일을 해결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본문을 보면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지어 성취하는 여호와라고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창세기 이 장 일 절에는 하나님께서 천지와 만물이 다 이루니라 라고 말씀하셨고, 요한복음 십구 장 삼십 절에서는 주님께서 다 이루었다고 하셨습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께서는 천지 창조와 구원을 다 이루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미 인간들의 물질적인 일, 영적인 일을 수고하는 것과 무거운 짐, 일체의 일을 이루어 놓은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일생의 삶 전체를 주님의 제단 앞에 내어놓고 믿습니다 하고 순종하고 하기만 하면 됩니다. 우리가 주님을 믿고 따라가기만 하면 하나님이 자기를 사랑하는 자들을 위하여 예비하신 모든 것은 눈으로 보지 못하고 귀로도 듣지 못하고 사람의 마음으로도 생각지 못하였다 함과 같으니라. 오직 하나님이 성령으로 이것을 우리에게 보이셨으니 라고 고린도전서 이 장 구 절부터 십 절에 기록된 것처럼 주님께서 모든 것을 책임져 주십니다. 모든 일을 주님께 맡기고 어떠한 일이든지 성령의 음성을 듣고 믿고 따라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성령께서 우리의 모든 일을 하나님의 예비해 놓으신 대로 인도하시고 지도하시며 그 모든 것을 누릴 수 있도록 도와주실 것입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게 하시고 주님의 뜻을 다 이루었다 선포하신 것을 저희가 믿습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 인생의 모든 일을 우리가 해결해야 되는 일인 줄 알고 어리석게 행하다가 일이 첩첩이 쌓이고 혼돈 속에 빠지고 그리고 좌절 가운데에 빠지는 저희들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하나님은 창조로부터 구원에 이르기까지 하나님은 다 이루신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가 온전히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의 물질적인 일, 영적인 일을 다 이루신 하나님이신 것을 저희들이 분명히 믿습니다. 이제 저희들이 그 믿음을 가지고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와 주님의 제단 앞에 내려놓고 믿습니다 고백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믿고 따르기만 하면 하나님은 그 모든 것을 이루어 주실 것을 믿습니다. 그 믿음에서 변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 믿음을 따라서 살아가며 승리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모든 것을 이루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팔십사 장 나의 갈 길 다가도록을 힘껏 부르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우리 주변에 믿음 없어 지옥으로 달려가는 사람에게 사랑의 복음을 제시하는 구원의 전령관으로 달려 나아갑시다. 어둠을 두려워 마십시오. 고난을 무서워 마십시오. 그들이 우리를 두려워하고 있음을 알아야 합니다. 복음의 말씀을 무장하고 빛을 비치기 바랍니다. 한 주간의 생활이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신바람 나는 일만 일어나기 바랍니다. 아멘. 찬송가 육백삼십오 장 주기도송을 부르심으로 예배를 마칩니다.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